만들어진 길을 달리지 않겠다. 내가 길을 만들겠다. 네가 가는 게 아니다. 내가 가는 것이 길이다.
Close your eyes for a minute, close your eyes for a second. I won't change my mind.
판초걸.
네.
오늘 컨셉 뭐예요?
오늘 컨셉은 조금 더 현지스럽게 판초를 입어봤고요.
네.
추워가지고 안에 이 후드 내피를 껴입었어요. 하지만 절대 이 몽골에서 카메라는 포기할 수 없죠. <laughs> 저 어때요?
저 감귤보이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의상 컨셉이 뭐예요?
오늘은 주황색에 맞게 감귤 모자랑 바람막이를 입고 왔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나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힘 없어도 가야 되는 거. 와, 여기 경사가 엄청. 대박이다, 이 경사.
경사가 매우 가파르니.
운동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득템.
여기 거의 기어가야겠는데? 여기 내려올 때는 그냥 앉아서 내려와야겠는데?
보여줘.
이것도 약간 클라이밍의 일종이네. 우리 천천히 갑시다.
좋아.
잡아줄까요?
아니, 언니 이쪽으로. 조심. 너무 미끄러워. 힘들어.
너무 미끄러운데.
먼저 올라가요. 이 뒤에 있어, 그건 좀.
무서워.
안 돼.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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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바로 이렇게 똑바로 가는 건 좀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동영 메고 이렇게 풀 위에 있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저 이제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핫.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어두운 세상에 쳐가며 아무도 나를 위로하지 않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려 하네. 나는 야인이 되겠어. 거친 비바람 몰아쳐도 두렵지 않은 나의 뜨거운 가슴, 그저 난 남자일 뿐이야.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
못하겠다. 우리가 포기할게요. 아니요. 네.
에바이 농담한 거야.
좀 쉬어요, 쉬어요.
<laughs> 쉬었다 갈게. <laughs>
세상에 걸어오는 게. 완등했다, 완등! <laughs> 나이스! 언니 어때요? 경치 짱이죠?
좋아.
그거 해발 1160에 1160 해발.
1161.
매랑 같이 찍어.
알았어.
비밀.
Thank you.
손에는 흙이 잔뜩 묻어가지고.
오다 넘어졌어.
까진 거야?
물도 떨어뜨렸어.
헐, 까졌어.
너 흰 옷이 다 더러워졌어.
물 있는 사람.
물 오다가 잃어버렸어. 천천히 가시래요. 내려갈 때가 더 무서워.
천천히 해. 괜찮아요. 천천히 하는 거 제가 더 좋아해요.
오케이.
이거 아니에요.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네, 거기로 가야겠다.
풀이랑 흙 있는 데가 덜 미끄러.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손 괜찮아?
괜찮아.
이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미끄러, 미끄러. 구멍 났어.
괜찮아요?
안 섞으면 돼.
괜찮으세요?
괜찮아? 조금 이따 가자. 손바닥 짚으면서 빡 했구나.
쉬었다가 이렇게 가요.
나 차에 그거 있어. 파스 있어.
아, 나 손목 안 되는데.
안 돼요?
좀 쉬었다 가자. 어떡해.
저녁 내려가요?
미끄러, 미끄러.
이러고 내려갔어, 이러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야. 네. 잘 갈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여기서 썰매를 타야 돼. 너무 미끄러워요. 꼭 운동화 신고. 모래가 엄청 고와가지고 돌도 많고. 한 번 넘어졌는데, 아, 여러 번 넘어졌는데 한 번 넘어졌을 때 바로 레깅스 찢어졌음. 레깅스는 안 돼요. 힘을 내. 조심히 내려와. 에반 화이팅. 우리 가이드 에반 너무 좋으셔요. 나 포기하려고 했는데 충분히 쉬라고 천천히 하라고 응원해주고 같이 쉬어주고 사진 찍어주고. 가이드를 잘 만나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우리 동료들은 스포츠 피플들이라 체력이 너무 좋아요. 나는 할미야. 하지만 포기를 모르는 할미지. 마이 비데를 분실했다. 이런, 한 번 썼는데 분실해버렸잖아. 잘 오고 있어. 오늘 엄청 넘어졌어. 5번 넘어졌어. 이제 단단한 바닥길.
고생했어. 연고 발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혜수야, 지혜야, 혜정이, 아정이, 수민아, 저기 화산 갔다가 넘어져가지고 다 튀어나와서
레깅스가 <laughs> 아니 그리고 하필 레깅스가 웁스한 부위에 찢어져가지고
이렇게 찢어졌어. 그리고 넘어져서 손도 많이 까지고 힘들었지만
맞아. 해냈어. 그러니까 너희도 할 수 있어!
상처 기능 저하증 생각보다 너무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걱정한 적 없대.
그리고 나한테 더 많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
<laughs> 뿅!
천년, 만년, 영원히 우정이.
뿅!